안녕하세요. 비티엑스입니다. 오늘은 열왕기하 이십이 장을 살펴보겠습니다. 여덟 살의 나이에 유다의 십육 대 왕이 된 요시야는 무너져가는 유다 왕국의 마지막 개혁의 아이콘이었습니다. 그는 조상 다윗의 길로 행하였던 몇 안 되는 경건한 왕들 중 하나였습니다. 요시야 왕은 그의 나이 이십육 세에 성전을 보수할 것을 대제사장 hil기야에게 부탁하였습니다. 그가 하나님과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를 존중하는 왕이었음을 보여주는 하나의 실례입니다. 그런데 hil기야가 성전에서 율법책을 발견하여 서기관 사반에게 주었습니다. 원래 율법책은 지성소 안 언약궤 옆에 놓여져야 했습니다. 하지만 므낫세와 아몬으로 이어지는 우상 숭배하는 왕들의 치세에 율법책은 소홀히 취급되어 그것이 어디에 있는지도 몰랐던 모양입니다. 이 율법책의 사본은 늘 왕이 옆에 가까이 놓고서 읽고 묵상하고 지켜야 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왕이 교훈으로 삼아야 할 하나님의 말씀이 그동안 철저하게 무시당하고 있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경건한 요시야 왕이 율법책의 내용을 듣고는 옷을 찢습니다. 당황하고 참담한 상황에 대한 회개와 참회의 몸짓을 보인 것입니다. 그 내용이 과거 자기 조상들의 범죄에 대한 심판의 내용을 포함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특히 신명기 이십팔 장에는 율법을 순종했을 때의 축복과 불순종했을 때의 저주가 자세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왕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음으로 당하게 될 모든 심판에 대하여 하나님께 여쭙고 싶었습니다. 말씀에 기록되어 있으면 물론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겠지요. 그럼에도 여선지자 훌다에게 묻고자 한 의도는 하나님이 자비를 베풀어 주시기를 바라는 간절한 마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훌다를 통해서 주신 말씀은 한편으로는 절망적이고 한편으로는 희망적인 말씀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기록된 말씀대로 유다 땅과 유다 백성들에게 재앙을 내리시는데 율법의 말씀대로 하시겠다고 하십니다. 그것은 백성이 하나님을 버리고 다른 신을 섬겼기 때문입니다. 특히 하나님이 주신 일 계명과 이 계명을 어겼기 때문입니다. 민수기 이십삼 장 십구 절입니다. 하나님은 인생이 아니시니 식언치 않으시고 인자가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어찌 그 말씀하신 바를 행치 않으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치 않으시랴. 다른 신을 섬기는 것은 가장 중대한 범죄이므로 하나님의 진노가 꺼지지 않으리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시는 죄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죄입니다. 하나님을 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고 불순종하는 죄입니다. 하나님 대신에 다른 것들을 더 의지하고 섬기고 예배하는 것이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을 초래하는 중대한 범죄입니다.
요시야는 이 모든 심판에 대하여 하나님께 회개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자기 자신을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옷을 찢고 통곡합니다. 바로 이것이 겸손입니다. 반대로 말씀 앞에서 마음을 강팍하게 하는 것은 교만입니다. 요시야 이전에 므낫세와 아몬이 그랬고 그의 아들들도 그럴 것입니다. 하나님은 말씀 앞에 자신을 겸손하게 내려놓고 회개하는 요시야에게 은혜를 베푸십니다. 요시야와 그의 시대에는 이 재앙을 내리지 않겠다고 하십니다. 비록 유다 전체에 미칠 획기적이고 희망적인 반전이 이루어지지는 않을 것입니다만 하나님이 그 경외하는 자와 사람들에게 어떻게 은혜를 베푸시는지에 대해서 입증한 것입니다. 사무엘상 이 장 삼십 절입니다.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하리라. 요시야는 성전을 소중히 여기고 퇴락한 곳을 보수하여 하나님께 정성스러운 마음으로 예배하기를 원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 겸손하게 엎드려 회개하였습니다. 마음을 부드럽게 하여 그 말씀에 순종하였습니다. 그러한 태도를 가진 왕을 하나님은 유다의 부흥과 개혁의 도구로 사용하셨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가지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태도와 습관은 자신과 공동체의 운명에 큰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히브리서 삼 장 칠 절 이하입니다. 그러므로 성령이 이르신 바와 같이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광야에서 시험하던 날에 거역하던 것 같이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십삼 절 이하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끊임없이 감사하는 것은 여러분이 우리에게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사람의 말로 받아들이지 아니하고 실제 그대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였기 때문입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은 또한 신도 여러분 가운데서 살아 움직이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진지하고도 순종하는 마음으로 받음으로 하나님께 선한 열매를 맺어드릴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